안녕하십니까, 이상옥입니다. 화요일 늦은 밤인데요. 영화 음악을 들으면서 인사를 드립니다. 저는 아무래도 이제 글을 쓰고 또 연구를 하고 그러다 보니 혼자 있는 시간이 많은데, 혼자 있다 보니까 차를 자주 마시게 됩니다. 그 가운데서도 역시 커피를 많이 마시게 되는데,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좋은 음료는 물이죠. 물. 오늘은 물을 마시면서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디카시 발언 올해가 21주년인데 <clears throat> 2004년에 경남 고성을 중심으로 디카시 지역문예운동이 펼쳐져서 지금까지 지속되고 있습니다만은, 디카시 문예운동은 제가 기회 있을 때마다 문자 제국과 디지털 제국의 어떤 충돌을 상징하는 것이 바로 디카시 운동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제국은 이미 도래를 했습니다만은 아직도 시하면은 문자 제국을 대표하는 문자시가 역시 디지털 시대에도 주류이고 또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미디어의 변화에 따라서 이제 시도 맹매를 하기 때문에 다양한 어떤 그런 시대마다 새로운 형태의 시가 나타나서 유행하다가 또 사라지기도 합니다만, 그러나 우리 시가 언어 예술로서 이 문자 시는 계속될 것이고 또 영원할 것이고 가장 중심 담론이, 즉 시적 담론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디지털 시대의 어떤 그 문자로만 표현하기보다 매체 언어로 표현하는 어떤 그런 시대가 열리면서 영상기호와 문자기호의 멀티 언어로 표현하는 이 디카시도 이제 대중들이 이제 수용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기회 있을 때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언어라는 것이 불완전하기 때문에 시인들은 언어 너머의 어떤 새로운 시도를 하려고 많이 해왔고, 그런 실험 중에 행태시라든지 구체시라든지 혹은 또 뭐 사진시도 해당되겠습니다만은 동양에서는 시서화 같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것을 하나의 장르로 수용하지는 않았는데 어떤 일부의 실험에 그쳤다는 것이죠. 그런데 디카시가 최초로 멀티 언어로 표현하는 영상기호와 문자기호를 하나의 새로운 기호 언어로 표현하는 것을 대중들이 수용하게 됐는데, 그것은 여러 가지 디지털 어떤 시대 정신과 맞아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시는 언어 예술이기 때문에 영상과 문자로 표현하는 시를 수용하지 않으려고 했고, 그래서 그런 과정에서 문자 제국과 디지털 제국의 어떤 대전환기의 그 충돌, 전쟁의 어떤 한 표상이 디카시 문예운동이었다, 그렇게 보는 거죠. 하루도 편할 날 없이 디카시 운동이라는 것이 하나의 전쟁과 같은 그런 것이었기 때문에 그 전쟁의 유행이 달랐을 뿐이지 계속 지속돼 왔습니다. 최근에 들어서 디카시가 이제 확산되고 디지털 시대에 최적화된 새로운 시로 자리를 잡으니까 문제가 뭐냐면은 어떤 유사 모방, 짝퉁 디카시가 지금 대거 등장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주변에서 굉장히 우려를 많이 표하고 있습니다. 20여 년 동안 디카시 운동을 해서 디카시가 디지털 시대 새로운 서정 양식으로 자리 잡게 해놓으니까 그걸 사적으로 이용해서 뭔가 이득을 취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나타나게 되니까 참 우려스럽다는 것이죠. 최근에 보니까 디카시 AI 아트 코칭 자격증까지 이제 만들어 가지고 가르치고 그렇게 하는데, 그런 것들도 디카시의 본질에서는 벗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디카시라는 것이 하나의 새로운 장르로 드러났기 때문에, 공적 장르이기 때문에 그걸 개인이 소유할 수도 어떤 특정 단체가 소유할 수도 없습니다. 그걸 누구든지 활용할 수 있는데, 근데 그걸 정체성을 훼손하면서 어떤 다른 방향으로 끌고 가는 것은 비판받아야 마땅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런 문제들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제가 한국디카시연구소 홈페이지에 공지를 하려고 그럽니다. 이런 문제에 대한 어떤 인식을 가지고 있는지 제가 공지를 하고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름으로 공지를 하고 또 최초의 디카시 온라인 커뮤니티인 다음 카페 디카시 마니아에도 제가 공지를 하려고 합니다. 디카시 운동 20여 년 동안 하루도 편할 날이 없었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디카시를 처음 주창한 사람으로서 디카시가 어떤 제대로 잘 가도록 제 최선을 다할 생각이고, 디카시의 정체성을 흔드는 것이라든지 아니면은 잘못된 방향으로 이용하는 그런 것에 대해서는 제가 공적인 어떤 그런 디카시 마니아라든지 한국디카시연구소 홈페이지를 통해서 저의 의견을 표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디카시에 대한 여러 가지 혼란스러운 문제가 있을 때마다 입장을 발표하고 그랬는데 지금도 아마 그럴 시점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디카시가 제대로 잘 계속 발전해서 K-리터러처로서 세계에 수출하고 한글과 한국 문화를 알리는 그런 글로벌 콘텐츠가 되도록 하는데 계속 관심을 가지고 최선을 다할까 합니다. 제게 이건 하나의 어떤 맡겨진 운명과 같은 그런 것이라서 피할 생각도 없습니다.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